와, 세진다.
엄마가 왜 죽었는지 알겠어.
왜?
돌진 데미지 때문에. 얘 입부분에 정확히 맞으면은 400 한 번에 까여.
그래서 나 한 번에 죽었어. 아, 아.
아니, 거기 모여있으면 안 돼.
아니, 나 지금 여기 하트 먹으러 가려는 건데.
간호사한테 가자. 아이.
아, 너 죽었구나. 간호사한테 가면 얘가 따라오잖아.
한 번 더. 그럴래?
응, 불러야지. 11시, 11시니까.
11시인데, 엄마 살아있나? 아니면은 그냥 영원이나 먹을래?
아, 근데 되게 막 몸을 또아리를 치면서 그냥 힘든데?
아니, 지금 시간 없.
왜?
12시 되면 사라지잖아.
아니, 4시 되면 사라져. 불러.
아, 그래? 빨리빨리. 먹어. 뭐, 포션들 먹어.
아, 그냥 불러. 어차피 죽을 거야.
안 죽어.
내가 죽어.
얘 맵을 봐야 돼. 이 주둥이에 안 달라는 거. 아, 이거 좋다, 이거.
응?
이 메가샤크 들고, 메가샤크 쏘면서 그거 하는 거야.
응.
메가샤크 쏘면서 포켓볼 터뜨려. 아.
어디 갔지?
아니야, 거기로 나한테 갈 거야.
아우. 아, 왜 이래? 나 침대 취소됐네. 아,
나도 여기로 와. 얘가 좀 잡몹들을 처리하면은 쉬워. 파괴자는 이게 얘가 이 잡몹들만 데미지를 잘 맞추고.
아, 나 너무 많이 맞았어.
잡몹들이 맞네.
음.
얘가 나를 감싸야 되는데.
이게 운이 좋아야 된다니까. 우리 처음에 잡은 거 운이 좋은 거야. 진짜 얼떨결에. 위치가 좋아야 되나 그런 것 같아. 그치?
일로 가야 돼.
위치랑 폭죽이랑 딱 잘 맞아야 돼.
여기야, 여기. 여기, 여기. 왜 소환 지점이.
아, 가기 전에, 가기 전에.
엄마, 나 이러다가 수정총알로 잡겠는데?
아, 바닥에도 깔아놓기는 잘했는데.
오케이, 두 번 감쌌고.
나 침대 취소돼가지고 힐도 못 받았어.
아, 왜 못 봤나. 자동으로 침대 부수겠네.
아, 하필이면 일로 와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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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버텨야 돼. 버텨야 돼.
얘 어그로 나한테 끌렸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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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. 아니, 내가 말 거는데, 왜, 야! 아!
아, 제발 와이번만 오지 마.
자꾸 건드려, 날.
와이번만 오지 마라. 와, 저 있다.
아, 맞아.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 있으면 안 돼.
엄마는 또 올 것 같아.
나갈 수가 없어. 가뒀어, 나를. 가만히 서 있을 걸 그랬나? 어차피 낑겨 죽는데. 근데 얼마 안 남았어, 에너지. 얼마 안 남은 게 38,000인데?
아니, 엄마 얼마 안 남은 거야.
38,000, 37,000이?
이거 수정총알로 잡을 수도 있겠는데, 잘하면?
아, 난 죽기만 했어.
괜찮아, 내가 캐리해줄게.
아,
오케이, 이건 잡았다. 이건 잡을 수밖에 없다.
잘했다. 네가 잡았다. 새벽 4시.
딱 4시? 오케이, 신성한 주개. 신성한 주개 나도 만들래, 그거.
그래.
주봐.
뭘?
신성한 주개.
나 주머니 못 받았는데? 어디 있는데 주머니?
여기 필드 뒤져봐, 여기.
나 죽어서.
그런데 뒤져봐.
아, 여기 있다. 주개 24개.
영혼 36개. 이건 어디다 두지? 재료. 왜건. 왜건 재료 어디다 둬?
불이 바뀌었다. 거기 말고.
여기.
이 스켈레트론만 잡으면, 아니, 스켈레트론 잡았지? 아니, 스켈레트론만 잡으면 돼.
스켈레트론 못 잡았어.
스켈레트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하, 부딪히는 거 어떻게 해결할 건데?
돌진으로.
네가 돌진을 어떻게 할 건데?
뭐, 요쪽으로 길게 가야지.
너 더 빠르잖아, 걔가.
아니, 이렇게 하면서, 이렇게 하면서.
일단 또 할로우로 갈까?
그리고 한 피가 1000, 뭐, 500? 그 정도 남았을 때 돌진하는 거 보면은 몇 대 때리면 금방
야, 지상에 있는 할로우에 가야 한다고 하지 않았니?
유니콘.
유니콘 뿔 필요해?
응.
뿔 5개인가 있었는데?
가이.
여기 4개 있어. 뿔로 뭐 하는데? 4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무지개 로드.
그러니까 몇 개 필요해?
이거.
4개 있다니까, 유니콘 뿔.
응. 오, 씨, 이것도 있네. 근데 얘는 필요 없는데. 예.
걔가 4개 있다고.
근데 얘로 만들 수 있는 게 별로 없네. 이 빛의 파편은 누구한테 얻었어?
그거 랜덤으로 나오는 거야. 신성한 지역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저 기차 타고 가면 돼.
떨어져. 하늘에서 떨어지나요? 떨어져.
기차 타고 신성한 지역 가가지고 랜덤으로 떨어지는 거 기다리면 돼.
못 봤네.
여기서 많이 죽어가지고 돈이 많이 있을 텐데 네가 다 긁었나? 밤이 될 때까지 그러면 신성한 지역으로 가자.
응.
왼쪽 끝이거든? 사케? 그것도 그거야. 4분 지속이잖아. 그거 스탯.
방어력이 낮아지네. 안 좋은 거네.
근데 뭐는 올라가. 너 돈 집어넣어.
공격 공격력이 상승하는 대신,
돈 떨어지기 전에 넣으세요.
예.
맞다. 아, 나 돈은 먹고. 나 갑옷, 원거리 갑옷 입었는데. 근데 총알 아까워. 요요로 때리고 있어야지. 유니콘.
유니콘, 물 줬다. 픽시, 잘 가. 픽시 가루로 뭐 만들어?
많이 만들지. 포션 재료도 되고. 200짜리 라이프인가 150짜리인가 그거 요정가루.
150, 150.
응, 150. 맞아. 200은 몬스터가 주는 거야. 아니, 그러니까 보스가. 200짜리는 보스가 줬던 것 같아. 한 번 부딪힌데 86?
무한.
유니콘. 너 줄 파란색이네. 염색했지? 여기 밑에 지하에도 다른 거 나올래나? 어? 그러면 지상에서 나오는 애, 지하에서 나오는 애 이렇게 다 같이 나올려나? 아, 너도 없다. 돈을 많이 주는 모양이네? 언제 또 1골드가 모였어? 돈 넣고 왔는데.
아니면은 우리가 총알이 좀 더 좋잖아. 그것보다 스켈레트론 잡는데. 그러니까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.
아니야, 내 컨트롤이 똥망이라 안 돼.
나 혼자 잡으라고?
지금도 너 혼자 잡았잖아.
아니,
아니, 부딪히는 거마다 다 부딪히고. 이 컨트롤 연습.
이거 좀 스릴 넘치지 않아?
멀미난다.
아니, 몬스터하고
스릴은 둘째 치고 토할 것 같아.
하이파이브하고 가는 거지.
어우, 어지러워.
아, 이거.
진짜 롤러코스터를 이런 식으로 만들면 토해.
아니야. 잘 타는 사람들은 잘,
아, 먹은 거 다 공중에서 확인할 것 같아.
응? 잘 타는 사람은 잘 타.
아니, 엄마는 원래 어지럼증 있잖아.
응.
그래서 보통 사람들보다 멀미가 심하거든.
나 요거 한번 타보고 싶다.
나중에 현장학습 니네 맨날 그런 데로 가는데 뭐. 얘 안 불렀네.
뭐야, 얘 뭐야. 빛의 람이야?
살라만더?
얘 뭐야? 인어같이 생긴 애.
라미야?
응.
뭐 그냥 그러네. 몬스터.
처음 봐.
나 많이 봤어. 사막 지역에 원래 나와.
아, 무서워.
아유, 어두워. 맵 좀 탐험해볼까?
이게 지금은 근접 무기가 별로 안 세가지고 안 쓰는 것 같아. 원거리가 재밌어.
아니, 이게 요요가 처음부터 있지 않았잖아. 근데 나는 요요가 나온다면서부터 요요가 괜찮은 것 같아.
응. 아니, 얘가 근접 무기를 왜 안 쓰냐면은 엑스칼리버가 방향 전환이 안 돼.
아!
봐봐. 여기 본 상태에서 칼질 하잖아? 오른쪽 키 눌러도 오른쪽으로 안 변해, 키가. 이래서 안 써. 움직여봐. 안 변하지.
근데 이건 칼 종류 다 그러던데?
아니야. 커틀러스를 봐봐.
커틀러스 안 그래?
응.
난 칼 종류가 다 이랬어.
왜?
밤의 칼날.
엄마가 밤의 칼날로 엄마가 그러면 이런 칼만 썼던 거야.
밤의 칼날도 이 방향 전이 안 돼가지고 내가
아, 나 바보. 이거 키 반대로 되는 게 10초나 걸렸어.
나도 바보 걸렸어 지금. 나 진짜 우리가 그거 멍청이라고 부르잖아. <laughs> 여기 그거 주는 애 천지야.
할로우는?
아니, 사막 이거 지하.
전문가 아니다.
낑기면 나갈 생각을 해야지.
아, 저걸 뭐야, 저걸 뭐야, 겁나 세다.
가만히 서 있으면 어떡해. 이게 전문가에다가, 개미굴 너무 세. 이 안에 집도 있을 텐데. 그 안에, 집 안에 있는, 뭐야. 그거. 나 왜 말이 안 나오지?
전문가야.
웜홀 나왔다. 상자! 집 안에 있는 상자.
상자 까먹었어.
상자 뒤집, 그거 까면 여기서만 나오는. 아, 나 왜 이렇게 뇌 기능이 정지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요즘.
노아.
<laughs> 아무렇지도 않게 그 단어를 뱉다니.
엄마가 맨날 그랬잖아.
그래, 늙었어. 늙었어. 안 그래도 늙었는데. 아, 나 이거, 나 곧바 30초를 못 버티잖아. 계속 죽는다니까?
얘 때문에 그래. 구울. 이게
하,
흐느적거리는 애가 밥을 주는.
반대, 멍청이 먹여.
그것도 30초나. 와. 근데 이게 30초나 주니까 뭔가 반대로 가는 게 적용이 돼. 아니, 적응이 돼.
난 안 돼.
적응이 되는데 또 풀리면은 풀린 제대로 된 거에 적용이 또 안 된다?
난 적응 안 돼. 아, 빛의 shard, 아, 빛의 shard.
나왔어.
응, 이걸로 뭐 하게?
하는 거 없어.
아니야, 이거 재료인데?
응. 재료인데 하는 거 없어. 만들 거 없어. 쓸만한 거 없어.
쓸만한 게 없냐? 떼거지로 오는데?
아이, 옐레츠 사기. 신성한 갑옷도 있어.
이동속도 증가네.
여기 스폰 많이 된다.
공속 증가 이속.
아야.
달려오는 거 봐.
그래서 얘가 뭐라지? 돌진.
픽시 왜 이렇게 많아?
돌진 데미지가 있나 봐.
아, 여기선 다이너마이트 총알 써야 되는데. 아니면 여기서 그 점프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나 또 반대 먹었다.
그 꾸물꾸물거리는 애한테 춤추는 애.
여기 집이 분명히
행상가.
저녁이 오고 있군. 6시군.
이제 스켈레톤
스켈레톤 부르는 건 몇 개 없을 텐데.
하나.
그러니까.
하나만.